타고 아빠 앞으로 나가볼게요. 이 뗏목이 배 떠 있죠? 아빠도 타고, 올고. 이걸 줄을 끄는 거예요. 봐봐요. 어? 자동으로 가나? 이거를 줄 이렇게 끌어야 돼요. 봐봐요. 가죠?
응.
우와.
아빠 끌지 마요.
음.
아빠 끌지 마요.
네, 앞으로 간다. 한이가 끌 거야?
응.
팥순이가 지금 열심히 끌고 있습니다.
뭐 잡을까요? 뭐 잡을까요?
우와.
뭐 잡을까요?
그걸로 낚시하십시오. 빠지지 않게 조심 꽉 잡고. 오!
거북이.
우와, 뭐야 이거. 상어 잡았네, 상어. 상어 한 마리 잡았고.
예.
자, 또 뭐 잡을 겁니까, 또? 조심.
조심, 딴 데로 가보겠습니다.
네, 출발.
출발.
뭐 잡을 거예요? 거북이, 오케이.
야!